야, 불탄다 불타! 불탄다 불타!
마이쩡 마이쩡.
자, 이제 시작이야. 5연승! 내 꿈을 위한 여행 5연승! <laughs> 자, 걱정 따윈 없어. 없어. 으아! 베놈한테 다 녹아. 문제는 베놈이야. 베놈만 없었어도, 맵 정리만 했어도, 맵 정리를 못해서 졌다. 아. 가자. 가보자. 다시 5연승을 향해서 가자. 가자. 자, 저스티스 리그입니다. 저스티스 리그는 뭐냐? 스나이퍼, 솔저, 레인저를 뽑아가지고 싸우면 되고, 각 유닛들을 뽑는 숫자에 따라서 추가 업그레이드 버프가 있고요. 거기에 소대장, 중대장, 대대장, 연대장인 루시퍼, 타나토스, 타이탄을 뽑기 시작하면은 이제 버프를 받을 수 있다. 근데 비행돼지와 트수들이네요. 디버프. 아,
형 오늘 5시에 일 끝나는데 그때까지만 해주세요.
근데 지금 비행돼지와 트수들 버그 있지 않아? 버그 있어가지고 아까 안 깨지던데. 아니 깼는데 비행돼지를 잡았는데 뭐야, 우승 안 쳐주던데.
Your colony needs a mayor.
This better be good. What? Yeah, you are gonna pay me for this, right?
그냥 다 잡아야 되는데, 그냥 다 잡아야 되는 거면은 그 디버프가 너무 센 건데요.
Great.
왜냐면은 디버프가 그 피통 20만짜리 자이언트를 잡아야 되는 거라. 그러면 솔직히 피통 20만 자이언트 좀 <laughs> 빡시긴 하거든요. 예.
이게 거기다가 중간중간에 있는 돌연변이들도 피통이 많이여가지고 상당히 어렵단 말이지.
What do you want now? This better be good.
아, 어서오세요.
Aren't there other units to bother?
심지어 돌연변이는 어디 있는지 보이지도 않아. 그런데 이걸 한다고? 해! 어! 야, 투정 부리지 마. 그냥 먹어 다. 어? 야, 언제부터 골라 먹었다고 그래. 그냥 먹어. 먹고 소화가 안 되면 그때 가서 생각해. 먹는 거는 일단 거절하는 거 아니야. 먹어 그냥. 먹고 시작, 먹고 생각하자. 먹어보고 나서 뭐가 이상하다 그러면 그럼 그때가 생각하면 되지. 고민하지 마.
What?
버그는 억까라고요?
Straight to the heart!
아닌데요. 이 게임에서 버그는 재미인데요. 이 게임에서 버그는 재미입니다.
Taste my arrows!
또 다른 재미 요소랄까? 그냥 잘 모르겠으면 즐겨. 잘 모르겠으면 일단 즐겨. <coughs> 즐겨. 왜냐? 이 저스티스 리그가 상향을 먹고 나서 상당히 좋아졌거든요.
No, I'm not pointing any fingers, but I think somebody around here needs a mayor.
저스티스 리그가 상향 먹고 나서 상당히 좋아져가지고 저스티스 리그로 그냥 가면 될 것 같아. 솔직히 상향 먹은 저스티스 리그 이거 좀 잘 뽑기만 하면 바로 끝이라.
You are gonna pay me for this, right? Okay, great. Okay.
이렇게 땐 능력이 안 좋았다. 능력이 조금만 좋았으면은 이렇게 망하지 않았을 텐데.
You are gonna pay me for this, right? Taste my arrows! What?
자, income 빨리 쥐어짜고요.
You are gonna pay me for this, right?
맵 자체도 12시 방향이 대충 막혀있는 것 같은 느낌이 싹 나긴 하는데 어떻게 돼 있나?
What? Nothing personality.
일단 잘 모르면 먹어봐야지. 먹어봐. 먹어봐. 잡숴봐, 잡숴봐, 잡숴봐. 일단 먹어봐, 잡숴봐. 먹어보고 나서 고민해.
Oh, more orders.
웨이버가 여기 알고 있네. 아, 집이군요, 여기. 그러면 여기는 조금 발리 라인을 뒤로 당깁시다.
What?
For the colony!
자, 전원 위로 와서 위로 이동.
Tell me.
솔저는 탱커잖아? 그리고 여기 남쪽이 조금 더 들어가기 좋아 보이게 생겼으니까 좀 더 내려가 보자. 여기는 왜 뛰는 거죠? 왜 뛰는지는 모르겠는데 애들이 뛰네 자꾸.
That will be easy.
자, 저스티스 리그 같은 경우에는 진짜 유닛을 죽던 말던 신경 안 쓰고 뽑으면 됩니다. 그러면 개이득을 볼 수 있어요. 자꾸 유닛이 죽는 것 같은데요? 괜찮아. 어차피 또 뽑으면 돼. 어렵지 않아. 또 뽑으면 돼. 또 뽑으면 된다라는 마인드로. 아시겠죠? 자, 그리고 나서 창고 같은 거 하나 올라가줘야 되는 자리 여기고. 자, 미리미리 올린다. 농장 하나 올라가고. 여기 아래 상당히 더티하게 생겼고요. 12시 쪽 썩고 있으니까 커버해주고요. 자, 그 다음에 테슬라 하나 지어주고.
You again.
괜찮아.
Straight to the heart.
괜찮아. 빨리 지으면 돼. 빨리 지으면 막을 수 있어. 있어? 있나? 있나?
Ready and waiting.
이 집에 있는 거 잡아줘야지. 그렇지. 야, 집 불탄다. 레인저야, 집 불탄다, 임마! 레인저, 임마.
Humans!
집 불타잖아, 임마! 서쪽.
Understood. Let's go.
이거 레인저가 초과 3간 다 태우는데. 조금 여기 옆발리를 좀 빡시게 들어가야 되겠는데? 풍차도 올라가고, 여기에 목재 하나 올라가야 될걸? 이 자리 목재. 오케이. 여기 발리 부시고. 넷째인가 보네. 원스버 연습하는 중. <laughs> 이게 무슨 소리야 또. <laughs> 아, 얘네가 넷째라고?
Come on.
원소마 연습 중이라고요? 세상에.
일리가 있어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야, 납득하지 마. 납득하지 마. 그거 아니니까 납득하지 마.
Attention. Building completed.
요 앞에 계속 막고 있고, 그 다음에 지금 힘드네요, 계속. 아, 계속 힘드네. 인구수 문제. 이걸 좀 빨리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Aren't there other units to bother?
그리고 지금 income이 이제 어느 정도 올라왔으면은, 인컴 어느 정도 올라왔니? 바로 시작할까? 시작해야지, 이제. 시작해야지. 저스티스 리그잖아. 가자, 저스티스 리그. 보여줘. 너희의 능력을 보여줄 때가 됐어, 이제.
My bow and arrows are ready.
자, 저스티스 리그입니다. 저스티스 리그.
My bow and
디버프 비행돼지와 투수들.
My bow and arrows are ready. My bow and arrows are ready.
자, 밀고 나가.
My bow and arrows are ready. My bow and arrows are ready.
밀고 나가. Good. 자, 당분간은 레인저를 좀 하드하게 뽑고, 그 다음에 여기에 농장도 더 올라가고, 집도 좀 더 지을 수 있게 마저 올려주고, 위쪽에 테슬라도 마저 이어주고, 위쪽 공간으로 계속 올라가면서 barracks도 더 지어주고, 저스티스 리그는 유닛을 열심히 뽑아야 됩니다. 자, 문제는 남쪽에서 오는 웨이브가 어디서 오느냐고. 여기 아래 이상한 모양인 거 해줘야 되고, 스나이퍼 준비하고, 그 다음에 상위 tech 올라가가지고 루시퍼던 이런 것도 뽑을 준비해야 되고. 자, 12시 쪽을 계속 밀고 나가는 이유는 여기 막을 라인을 어디로 잡아야 되는가 좀 보려고 나온 건데 모르겠네. 이런 식으로 일단 막아놓고. 자, 아래로 내려가자. 이제 남쪽 막으러 가자. 집을 밀러 가든지. 여기 동쪽이 웨이브가 아닌 것 같은데? 이래놓고 일로 오는 거 아니야? 항상 보면 이래놓고 일로 오던데.
Units under attack.
Yes.
자, 올라가자. 이제 은행 올라갈 수 있잖아. Income 6,500. 집 밀어 집.
Our forces are in danger.
집 밀어 집. 야, 불탄다 불타! 불탄다 불타!
Our soldiers are in trouble.
야, 이거 아닌 것 같아. 좀 뭐가 이상하다. 이상하다. 탱커가 분명히 있는데도 이상하다.
어래? 이상하다?
Our forces are in danger.
야, 탱커 앞으로 가. 탱커 앞으로 가. 괜찮아, 괜찮아. 탱커가 버텨줄 겁니다.
A colony is
괜히 탱커가 아니에요. 저 친구의 포지션이.
building completed.
괜히 탱커가 아닙니다.
Our soldiers are in trouble.
철도 먹고. 그 다음에 은행도 이제 올라가고. 주조소 올라갈 준비해야지. 주조소 여기 올라가면 되겠다.
Units under attack. Attention. Building complete.
자, 주조소 올라가서 루시퍼든 뭐든 뽑을 준비하고, 위쪽에 일단 라인 좀 더 올려놓고, 그 다음에
Our forces are in danger. Attention. Building completed.
자, 아래쪽.
Our soldiers are
자, 본격적으로 밀고 내려와줘야 돼. 50마리부터 추가 보너스들이 들어오기 시작하잖아. 스나는 피가 2이기 때문에 스나는 맞을 일이 없게 해줘야 된다. 자, 계속 뽑아주고,
Our forces are in danger.
자, 이런 느낌으로 일단 여기까지 왔고,
Building completed.
동쪽에서 오는 웨이브 누가 막을래? 발리가 막을래?
Building completed.
집은 언제 미는 거야 도대체?
Technology research finished.
밀고 있는 거야?
Our soldiers are in trouble.
밀고 있는 건가? 딜이 너무 안 나오는데? 스나 한 대 맞으면 죽죠?
Units under attack.
자, 동쪽 일단 병원 좀 쌓아놓고. 좋아요. 그 다음에 이제 루시퍼나 타이탄, 타나토스 다 뽑을 준비합시다. 베테랑도 올라가긴 해야 될 거야 이거. 불멸자도. 아, 이 틈새로 오네. 세상에.
Our buildings are being attacked.
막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발리가 그래도 많아가지고.
Attention. Building complete. Attention. Technology research finished.
우리 멍청한 솔저 친구들 뒤에서 멍 때리고 있네.
They are attacking the colony defenses.
항상 그런 식이야. 넌 항상 그런 식이야.
They are trying to break into the building.
인컴 더 안 올려도 되겠냐?
Our forces are in danger.
인컴 더 안 올려도 되나?
Attention. Technology research.
일단 집을 밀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되게 호재긴 한데,
Our soldiers are in trouble.
호재긴 한데 뭔가 아쉽달까?
Units under attack.
일단 점점 점점 호재가 아니라 화재라고요? 야, 진짜 엔간하면 내가 그냥 웃어주겠는데 너무 너무 아버지 세대 아니에요? 아하, 답답하네요 정말. 야, 이거 뒤에 집 좀 어떻게 해볼래? 빨리 좀 줄게. 이제 좀 라인이 제대로 잡혔네. 라인 기강 잡혔네. 자, 또 동쪽인데, 동쪽 아까 어디서 오는지 알고 있지? 알고 있으면은 발리로 막으면 그만이니까. 끝! 이러면 끝이죠? 자, 농장 좀 지어주고, 목재 하나 더 지어야 되는데, 여기 일단 발리로 내려가고, 그 다음에 배럭을 더 지어줘야 될 것 같은데, 배럭을 지을 만한 땅이 좀 참 미묘하다. 이거밖에 답이 없겠지? 자, 가자! 집 밀자, 집! 그 다음 이제 기름통 하나 먹고, 기름통 하나 먹어서 각 대대장님들, 각 대대 교관님들 부릅시다. 좋아요. 인컴 더 올릴 수 있는 것들 더 올리고, 돌 좀 올려서 인컴 올리고 9,000대. 자, 집 잠 밀고 있고, 뒤에는 레인저들 놀고 있고. 자, 살짝 옆으로 눌러가지고 넓게 펴주고, 그 다음 이젠 하나씩 뽑아줘야지. 뽑아줘야지. 안 뽑아줄 거야? 루시퍼, 타나토스, 타이탄, 돌연변이까지잖아.
자, 우리 루시퍼부터 하나 뽑아주고 내독성 추가. 내독성. 자, 레인저, 솔저, 스나이퍼의 내독성 증가. 이제 베놈한테 더더욱 강해지죠. Good. 더 이상 베놈에게 쉽게 당하지 않는다. 그 다음에 우리 타나토스 선생님은 언제쯤 뽑을 수 있을까요? 타나토스 선생님 남쪽에서. 자, 그럼 이제 타나토스 선생님으로 솔저랑 레인저랑 스나이퍼 사거리 상승. 전체적인 spec up. Good. 자, 저스티스 리그 다음 타이탄도 나왔나? 타이탄 선생님 이제 준비되셨나요? 야, 집을 더 짓고 싶은데 집을 지을 데가 진짜 없어. 어디다 지어야 돼? 여기다가라도 지어야 되나? 이거라도? 자, 타이탄 선생님 나오고 돌연변이 업그레이드. 그러면 타이탄 선생님 나오면 공속이었나? 공속 증가 on. 자, 이제 불멸자도 올라가야 되는데, 불멸자. 자, 스나이퍼도 공속 올라갔고, 타이탄 형도 오셨고요. 힘 밀고 레인저 한 마리로 바닥에 있는 거 자원을 먹어. 이 자원들 다 먹어야지. 안 먹을 거야. 불멸자 올라가고. 불멸자가 스펙은 기가 막히다고. 다음. 자, 레인저부터 빨리 뽑고요, 그냥. 자, 불멸자 올라가서 애들 스펙 올라갔고, 이제 저스티스 리그에 있는 애들이 스펙이 많이 높아졌다. 자, 레인저부터 300마리 빨리 채웁시다. 300마리 채웠을 때의 spec up이 있으니까. 자, 300마리 다 채운 것 같은데, 이제. 자, 이제 스나 뽑고, 그 다음에 돌연변이 뽑고. 끝. 자, 이동속도랑 공격력 상승. 이거 이제 못 막습니다. 이거 이제 못 막습니다. 간다, 저스티스 리그. 본격적인 본 게임 들어간다. Barrack 뽑아도 지금 돈이 없어가지고 이제. 아, 레인저도 지금 마법 데미지 오지고, 솔저는 피통 600. 솔저 공격력도 셉니다. 공속도 빠르고. 이제는 chaser를 눌러도 될 수준이고요. 이제 이쪽에 스나이퍼도 뽑아주고. 어서 오십시오. 오랜만에 생방송 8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
오랜만에 생방송.
자, 위쪽으로 올라가는 애들도 돌연변이하고 같이 가고 있으니까 무난하게 밀고 나가는 것 같고. 자, 라인들 다 일단 올려서 벽지을 라인까지는 올려줘.
벽을 좀 지어주긴 해야 될 거야. <coughs> 벽이 없으면은 전체적으로 좀 불안불안하기 때문에 자, 스나도 뽑아주고요. 어쨌든 버프를 받기 위해서 300마리까지 올려주고요. 아이고, 구독권 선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구독 10장 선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자, 스나이퍼 뽑고요. 이거 비행돼지와 투수들이 디버프인데, 이 디버프 비행돼지와 투수들이 지금 버그가 있어요. 버그가 있어가지고 안 죽습니다. 비행돼지가 북쪽에 있는데 그 북쪽에 있는 돼지를 잡아도 게임이 안 끝나기 때문에 조금 신경 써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솔저 좀 있어야 돼요. 스나 P2에요. 2. 2여가지고 스나는 맞으면 순식간에 녹아버린다. 녹아버리기 때문에 조금 대처를 해줘야 된다. 자, 솔저도 뽑아주고. 자, 미션을 씨, 개센데 이거. 미션은 투입이나 투네이션 들어가면은 그 미션이라고 해서 하는 게 있어요. 그걸로 하면 돼요. 아, 여기가 막혀있구나. 여기도 막혀있구나. 아닌가? 안 막혀있나? 안 막혀있으면 저기 좁은 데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원래 중대장님은, 중대장? 대대장님이셔? 대대장님은 나이가 좀 있으셔가지고. <laughs> 아, 나이가 좀 있으셔가지고 힘들어하십니다. 네, 지금 여기 위에 어떻게 되고 있는 거니? 얘들아, 다 12시로 와야 되겠는데? 12시가 좀 이상한데? 이런 데서 멍 때리고 있지 말고 12시로 와라. 자, 렐름 협곡 막아볼까? 여기 또 이렇게 막으면은 끝장나지. 그리고 남쪽은 완전 광활한데? 자, 12시 밀어주고요. 자, 빨리빨리 밀어주고. 자, 뭐가 문제야? 솔저가 없나? 스나가 없나? 솔저가 너무 베놈한테 많이 죽는다. 베놈한테 너무 약하다. 자, 힘으로 밀고. <coughs> 힘으로 밀어. 밀 수 있어. 자, 쭉쭉 밀고. 쭉쭉. 버프 안 없어질걸요? 한번 적용된 건? 이 데아빌이라는 게임은 약간 좀 뭐라고 하죠? 한번 적용된 거는 계속 적용된 채로 남아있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Building completed.
남쪽에서. 야, 근데 12시에 비대 있지 않니?
Our forces are in danger.
난 가끔 투수들하고 얘기를 하다 보면은 투수들이 지능이 딸리는 게 아닌가 싶을 때가 있어. 나는 적용이 안 된다고밖에 말하지 않았는데 저렇게 말한 적이 없는데 혼자서 무슨 생각을 하고 지금 게임이 낡아서 그렇게 못한다는 소리라는 거야 도대체.
Building.
내가 언제 게임이 낡았다는 얘기를 했어? <laughs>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뭐 정신 차려! 이 자식아! 한글 몰라 한글?
Our forces are in danger. Attention. Building complete.
비대 잡자. 비대. 비대 점사 들어갑니다.
Our soldiers are in trouble.
낡은 게임이긴 한데요. 비대 점사. 자, 비대 점사 게임 안 끝나겠지 또? 뭐야 이번에 또 클리어 됐어. 뭐야? 아, 깔끔하네. 아까는 비대를 잡아도 게임이 안 끝났는데 이번에 잡으니까 끝나네요. 도대체 이 게임은 아까 그 투수 미안해. 네 말이 맞아. 이 게임은 낡고 오래된 개똥게임이 맞는 것 같아. <laughs> 똥게임이 맞는 것 같아. 낡았다 야. 게임이 좀 별로다. <laughs> 아, 어쨌든 재밌게 했습니다. 1승 GG입니다.